지난 6일 개통한 목포 해상 케이블카 이용객이 4만 6천여 명을 넘어섰습니다. 서남권 관광을 이끌 새로운 관광 명소로 발돋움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호남고속철 개통으로 운행이 중단된 장성역 KTX 운행이 4년여 만에 재개됐습니다. 장성역에 정차하는 호남선 KTX는 상하행선 하루 2편씩 운행됩니다. 해남 오시아노 관광단지 개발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근 하수처리장 설치 예산이 아직까지 확보되지 않으면서 민간 투자 유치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목포에서 전해드립니다. 최근 개통한 목포 해상 케이블카가 지난주 첫 명절 연휴를 맞았는데요. 탑승객이 줄을 이으면서 나흘간 이용객이 4만 명에 육박할 정도로 새로운 관광 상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김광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6일 개통한 목포 해상 케이블카. 길이 3.23km로 국내에서 가장 긴 케이블카입니다. 목포 북항 정거장에서 종착지인 목포 앞 거화도까지 오가는 데 걸리는 시간은 40분. 유달산을 지날 때는 산의 경치를 즐기고 해상 구간에서는 다도해의 풍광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케이블카를 타러 송도도 가봤고 제천도 가봤고 여기도 와봤는데 목포가 확실히 좋아요. 보니까 뭐 유달산에서 내려보는 목포시 전경도 아름답고.
특히 낙조 시간에는 고즈넉한 한 폭의 그림을 연상시킵니다. 해상 케이블카가 목포의 큰 볼거리로 등장하면서 지난 연휴 나흘간 3만 7천 명이 이용했고 개통 시부터 이용객을 합하면 4만 6천여 명에 달합니다. 몇 시간을 기다리다 포기하고 돌아가거나 탑승을 위해 100m 이상 대기줄이 길게 늘어서기도 했습니다.
개인적인 목표는 일일 5천 명, 주말 10,000명의 계획을 세웠습니다. 근데 이번 추석 연휴를 지나고 보니까 그 이상의 인원들이 찾아왔었고요.
해상 케이블카가 목포 관광 경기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광진입니다.
장성역의 호남선 KTX 운행이 오늘 재개됐습니다. KTX 장성역 운행은 2015년 4월 호남고속철도 오송 송정역 구간 신설로 중단된 이후 4년 만입니다. 보도에 유승용 기자입니다.
장성역에 KTX 열차가 들어섭니다. 서울 용산역을 출발해 중간에 갈아타지 않고 2시간 50분 만에 장성역에 도착한 겁니다.
그전에는 맨 가서 정없어 갈아타거나 이리서 갈아탔는데 지금은 이제 막 온 게 좋지. 그러니까 서울 가서 애들한테 가서 추석 쇠고 지금 집에 왔어요.
장성역에서는 KTX는 서울 용산역에서 서대전역과 송정역을 거쳐 목포로 가는 노선으로 하루 왕복 4편 운행합니다.
4년여 만에 KTX가 경유하면서 주민들의 기대감은 큽니다.
송년까지 다니면 참 어려웠는데 다행히 장성이 이게 KTX 열차가 복원이 되어서 여러 가지 편할 것 같아요.
과거 장성역에는 KTX가 매일 12차례 경유했지만 2015년 호남선 고속철도에서 장성역이 빠지면서 중단됐습니다. 이번 개편으로 KTX가 다시 서는 곳은 장성역과 전북 김제역 등 두 곳입니다. 장성군은 KTX 정차로 관광객 유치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근 지자체 주민들 그리고 상무대 교육생과 면회객들의 교통 불편이 크게 해소될 것이고요. 황룡강이나 장성호 수변길 같은 장성의 관광 명소에 보다 많은 발길이 이어질 것으로.
이번 경유역 추가로 기존 같은 노선의 경우 광주 송정역이나 목포역에 도착하는 시각이 20분에서 30분까지 늦어져 완행 KTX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앞으로 이용 승객이 얼마나 될지가 정차역 유지의 관건입니다. KBS 뉴스 유승용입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 서남권의 여객선 이용객 수가 20%가량 줄었습니다. 목포지방해양수산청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11일부터 15일까지 추석 연휴 특별 수송 기간 연안 여객선 이용객은 모두 15만 500여 명으로 지난 추석에 비해 21% 줄었습니다. 주요 항로별 이용객은 목포 제주 구간이 13,000명, 목포 홍도 구간이 10,000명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수청은 천사대교 개통으로 목포 암태 항로 운항이 중단되고 주말을 포함한 짧은 연휴 탓에 섬 귀성객 등이 감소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20년 넘게 방치된 해남 오시아노 관광단지에 대규모 리조트 건립이 추진되는 등 개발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광단지 활성화의 핵심인 민간 투자 유치는 하수처리장 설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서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박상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크고 작은 섬이 끝없이 펼쳐진 해남 화원반도. 해안가 끝자락에 자리한 언덕을 오르면 그림 같은 다도해의 풍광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화원반도 최고의 전망지로 꼽히는 이곳에 내년 하반기 착공을 목표로 대규모 리조트 건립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올 초 해남 화원과 신안 압해를 잇는 연결도로 공사가 예타 면제 사업으로 확정된 데 이어 리조트 건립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되면서 관광단지 개발 기대감은 한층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관광단지 활성화의 핵심인 민간 투자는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민간 투자 유치에 필수적인 하수처리장 설치 사업이 예산 확보가 안 돼 착공 계획조차 잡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개별 업체들이 개별 하수정화 처리장을 만들어야 되기, 개별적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좀 자기 부담률이 높아짐으로써 부담이 되고 그래서 민자 유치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수처리장 설치 비용은 350억 원 규모로 전라남도는 내년 사업비로 국비 59억 원 지원을 요청했지만 정부 예산안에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오시아노 관광단지 활성화의 최대 걸림돌인 하수처리장 설치 문제가 국회 예산심의 과정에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박상훈입니다.
해남군의 합계 출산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이 지난해 호남과 제주 지역의 출생 현황을 분석한 결과 해남의 합계 출산율은 1.89명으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고 영광은 1.82명, 장성은 1.78명 등으로 집계됐습니다. 합계 출산율은 여성 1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입니다. 영암군 민속씨름단이 백두급과 금강급에서 준우승 2명을 배출했습니다. 영암군 씨름단은 지난주 영암에서 열린 추석 장사씨름대회에서 장사 등극에는 실패했지만 윤성민 선수가 백두급에서 최정만 선수가 금강급에서 각각 2위를 기록했습니다. 18년 만에 영암에서 열린 이번 씨름대회는 엿새 동안 3만여 명의 관중이 찾아와 연일 만석을 기록했습니다. 전남도가 귀촌 귀농에 대한 사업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고흥군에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지자체가 운영하는 귀촌 귀농학교가 문을 열었습니다. 윤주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0대에서 60, 70대까지 전국 각지에서 온 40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도시에서 생활하다 귀농이나 귀여를 희망하는 사람들로 분위기는 사뭇 진지합니다. 닷새 일정의 교육은 지자체의 귀농 귀촌 지원 프로그램 소개는 물론 농축산 등의 현장 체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처음에 낯선 곳에 와서 모르니까 이게 아주 좋은 거라고 판단해서 신청을 해서 오게 된 겁니다, 같이.
교육생들이 외지에서 온 점을 고려해 귀농 귀촌 학교에는 일주일에서 석 달까지 머물 수 있는 숙박과 취사시설 등이 갖춰져 있습니다. 지자체가 건물을 마련해 직접 귀농 귀촌 학교를 운영하는 것은 전국에서 고흥군이 처음입니다.
11월 18일 날 2기를 모집을 합니다. 그리고 내년도에는 3기, 4기, 5기, 6기 계속 매월 한 번씩 귀농귀촌 행복학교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급격한 고령화로 인구 감소 문제가 심각한 고흥군의 귀농 귀촌 학교가 도시민들의 실질적인 귀농 귀여를 이끌어내는 창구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KBS 뉴스 윤주성입니다.
전남 지역 봄감자 생산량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올해 전남의 봄 감자 생산량은 모두 6만 1,100여 톤으로 지난해보다 25% 증가했고 경북과 충남에 이어 세 번째를 차지했습니다. 또 봄감자 재배 면적 역시 지난해보다 10% 늘어난 2,200헥타르로 집계됐고 10아르당 생산량은 13%가 증가했습니다. 2019 영광 이모빌리티 엑스포가 미래 기술이 융합된 생활 속 이모빌리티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오는 26일부터 30일까지 영광 스포티움에서 열립니다. 올해 두 번째로 열리는 엑스포는 전 세계 이모빌리티의 이동수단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회는 물론 관람객들이 직접 체험하고 연구기관이 실증할 수 있는 대규모 테스트 베드도 마련됐습니다. 이모빌리티는 전기 동력을 이용해 생활교통과 물류 배송을 목적으로 하는 1, 2인용 개인형 이동수단입니다. 저출산 등의 영향으로 전남 지역 학생 수가 감소하는 가운데 다문화 학생 수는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도 교육청이 집계한 자료를 보면 유치원생부터 고등학생까지 올해 전남 지역 학생 수는 모두 21만 4천 명으로 지난해보다 3.2% 줄었고 이 같은 감소율은 전국 평균인 2.7%보다 높았습니다. 하지만 다문화 가정의 학생 수는 모두 6,700여 명으로 5년 동안 45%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최근 5년 동안 전남 지역에서 불량 석유를 팔다 적발된 주유소가 100곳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산업통상위 이용주 의원이 한국석유관리원으로부터 받은 자료를 보면 지난 2014년부터 지난달까지 5년 반 동안 품질 부적합 석유를 판매해 적발된 주유소는 전남에서 102곳, 전국에서 1,392곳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의원은 불량 석유를 팔다 적발되더라도 경고 처분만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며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늘 오전 11시쯤 나주의 한 중학교 과학실에서 실험용 포르말린이 담긴 2리터 유리병이 깨졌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사고 당시 과학실에는 학생들이 없었고 깨진 병을 발견한 교사가 곧바로 신고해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과 영산강 유역환경청 관계자들은 유독물질을 제거하고 증기를 배출하는 등 방제 작업을 벌였습니다. 유독물질인 포르말린은 휘발성이 강해 호흡기로 흡입할 경우 호흡 곤란이 올 수 있고 눈에 닿으면 실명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 전남 지역 교통사고 발생 건수가 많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지방경찰청은 지난 12일부터 15일까지 나흘 동안 전남에서 발생한 교통사고는 모두 17건으로 지난해 추석 연휴 기간과 비교해 44% 줄었고 부상자는 56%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남청은 또 추석 명절 종합치안대책 추진 결과 이번 연휴에는 강도 발생이 한 건도 없었고 절도 사건도 지난해 연휴 대비 3.6% 줄어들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목포였습니다.